안녕하세요. 코인유니브입니다. 이번 영상은 바로 아더에 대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이번에 급상승이 나온 코인이기도 하죠. 그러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차트입니다. 고점과 저점을 기준으로 피보나치를 그었을 때 이번 상승은 정확히 0.382 라인을 터치했습니다. 네. 역시 차트가 굉장히 이쁘게 그어지는 차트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보시면 아시지만 0.236 라인을 뚫고 다시 그 라인까지 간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상승이 나왔을 때 0.382만큼 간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사실 이런 식으로 크게 하락이 상승폭만큼 나왔기 때문에 조금 위험할 수도 있다. 심지어 얘는 반등도 반을 말아 올리긴 했지만 애초에 일봉 시작 자체가 조금 더 낮은 부분에서 시작했기 때문에, 그리고 그 다음 나온 반등도 시원찮았기 때문에 애매한 상황이 아닌가라고 생각했지만 거래량이 확실하게 터져주면서 연상을 하는 모습입니다. 그 어떤 거래량과 비교했어도 압도적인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죠. 그래서 거래량을 봤을 때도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상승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이 아더에 대한 상승은 많이 남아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다만 이번 상승에 대해서 0.382 라인에서 크게 저항을 맞은 모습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상황에서 지금 조정이 좀 확실히 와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좀 얇은 차트로 봤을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키워서 볼게요. 상승이 나온 만큼 하락이 나와주고 또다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. 이번 상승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상승분만큼 하락, 이런 부분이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상승분만큼 하락이라고 하면 이렇게 1차로 뻗은 이후 다음에 2차 상승분 이만큼의 되돌림을 준다는 건데요. 그래서 많이 내려온다면 아까 피보나치 라인에서 보셨던 600원대에서 700원대 사이, 그러니까 더 정확하게 한번 같이 보자면 지금 조정이 600, 길면은 600원까지, 그리고 짧으면 680원대까지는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 물리신 분들은 조금 기다려야 될 수도 있겠습니다. 다만 여전히 상승 채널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고 또 거래량도 충분히 잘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0.236 라인이나 아니면은 이런 상승분만큼 나왔던 그런 라인에서 이 지지를 받는다면 다음 목표는 역시 0.618 라인이 되겠습니다. 1700원대. 그래서 아더의 경우에는 그런 부분이 많이 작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또한 이번 하락은 비트코인이 상승이 나오고 난 이후에 지금 일부 하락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또 이런 부분에서 만약에 비트코인이 한 번 더 횡보를 하다가 전고점을 뚫는 상승이 나와준다면 아무래도 아더 또한 0.618 라인을 터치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좀 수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차트 형태도 굉장히 이쁘고요. 파동적으로 봤을 때도 보면 일단은 여러 가지 관점이 있겠습니다만 저는 일단 이렇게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관점을 여러 개 보여드릴게요. 사실 이렇게 재면 안 되긴 하지만 1파, 2파, 3파, 1파, 2파, 3파, 한 4파가 한 요 정도의 조정이 나오겠죠? 다음에 5파 이런 식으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다음에 조정 파동 A, B, C 1, 2, 3, 4, 5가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반대로 다시 1, 2, 3, 4, 5가 나올 수도 있겠죠. 혹은 두 번째 관점으로는 이제 이게 1파, 2파, 3파, 다음에 여기까지가 4파, 다음에 5파나 5파의 형태는 이런 식으로 나타날 수 있겠죠. 이런 차트도 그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아직은 그래서 덜 갖고 더 갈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전고와의 차이도 거의 3배 차이가 나기 때문에 지금 상승 랠리에서 여전히 갈 자리는 많이 남아있다 라고 생각이 드는 코인입니다. 그래서 혹시 물리신 분들은 요런 부분에서 이제 680원 라인에서 700원 라인에서 물타기를 조금 하시거나, 그래서 평균단가를 낮추고 이런 라인을 뚫을 때 익절을 보는 그런 방법을 취하시거나, 아니면 평단가를 낮추고 그다음에 낮춘 만큼의 금액을 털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그런 전략을 취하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. 다만 여기서 만약에 비트코인이 꼬라박는다고 가정했을 때 음점까지는 아니더라도 확실히 이런 식으로 찍고 이런 라인을 한번 터치를 하러 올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을 해둬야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좋은 투자하셔서 많은 돈 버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